자, 안녕하십니까. 차요일의 일요일의 남자 한강인 팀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 굉장히 특가로 제가 모실 차량을 하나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이 앞에 보이시는 이제 검정 색깔 더뉴 카니발 십팔 년 등록의 십구 년형 모델, 키로수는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에 사고 이력 아무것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제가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제가 지금부터, 지금부터 잘 들으셔야 돼요. 우리 이 카니발을 제가 얼마에 드릴 거냐. 지금 현재 가격 천팔백칠십만 원에서 저희 유튜브를 보고 연락을 주시는 고객님들께는 천팔백만 원에 바로 가져가실 수 있게끔 제가 약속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차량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 더뉴 카니발 차량 같은 경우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휠을 보시면 이제 크롬 휠이 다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갖고 올 때 타이어 상태도 완전 S급, 완전 새 타이어로 네 짝 다 교환을 해서 온 상태고요. 위에 보셨을 때 이제 안쪽에 내장되어 있는 이제 뭐 리어 커튼이라든지 실질적으로 뒤쪽까지 지금 커튼이 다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보면은 시트 컨디션조차도 지금 뭐 새 차는 아니지만 지금 주행거리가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거든요. 근데 요 정도면은 컨디션 상태가 굉장히 깨끗해요. 자, 뒤에 봤을 때 트렁크 같은 경우는 뭐 일반적인 코일 매트가 아닌 이 리무진 시트 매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염되는 걸 되게 방지하기 좋아요. 이 전동, 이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문제가 굉장히 많았었어요. 그래서 이 오토 슬라이딩 도어 부분까지도 저희가 다 체크를 하고 리, 리콜에 이제 해당이 되는지까지 다 체크를 하고 들어온 차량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타셔도 된다는 점. 역시 뭐 카니발 하면은 이 실내 공간성 아니겠습니까? 버튼식 시동, 그 다음에 기본적인 뭐 풀 오토 에어컨에 이제 뭐 오토 라이트, 정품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까지 다 탑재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오토 슬라이딩 도어는 이 천장에 있는 버튼으로도 같이 이용을 하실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까지 다 탑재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크루즈 컨트롤은 당연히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지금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앞에 보이시, 보시다시피 지금 천장 모니터를 설치해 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이제 핸드폰, 이제 뭐 블루투스라든지 이런 무선 디스플레이를 이용하여 재밌는 영상 같은 것도 시청을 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천장 모니터를 이용하시게끔 저희가 좌측에 보시면은 좌측 뒤에 인버터, 십이 볼트짜리 인버터도 같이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실내에서 어디 여행 가셨을 때 또는 어디 이동 중에 좀 심심하시거나 그러셨을 때 재밌게 시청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시스템까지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조명 같은 경우는 뭐 거의 나이트클럽이죠. 예, 재밌습니다. 요거 이제 분위기에 맞게 이런 조명 색상도 변경하실 수 있다는 점. 지금 엔진 소리 한번 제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씨아이디아이 엔진, 뭐 디젤 차량이지만 이 덩치 큰 카니발에서 저는 이 정도는 뭐 운행하시는데 전혀 지장 없고 정숙하게 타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더뉴 카니발 구인승 프레스티지 모델을 같이 함께 했는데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그 기존에 타시던 분이 약간 캠핑을 되게 좋아하시고 여행을 되게 좋아하셔서 실내를 좀 캠핑카처럼 되게 화려하게 되게 꾸며놓은 차량이에요. 그래서 뭐 가족분들, 이제 어린 아이들이 많으신 분들한테는 되게 유용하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요거 지금 설치 비용만 해도 한 돈백 이상 들어갔다고 저는 얘기 들었기 때문에 그런 금액까지 다 감안해서 이제 저희가 천팔백칠십에 지금 차량이 판매가 되고 있지만 차요일 유튜브를 보고 영상으로 이제 전화를 주시는 분들께는 저희가 천팔백만 원에 천팔백만 원에 깔끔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편안하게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